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미국 주식 이슈 워치입니다. 오늘 저희가 정말 깊게 파헤쳐 볼 기업은 바로 쿠팡, 나스닥 ticker로는 CPNG죠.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이 방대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한번 제대로 분석해 보려고 하는데요. 한국 이커머스 시장의 절대 강자 쿠팡의 현재와 미래를 아주 긍정적인 시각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뭐 혁신적인 로켓 배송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신사업들, 파페치 인수까지 정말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쿠팡 성장세는 정말 무섭죠. 인정해야 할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성장 뒤에 가려진 여러 과제들도 좀 냉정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엄청난 매출 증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아있는 그 누적 결손금 문제라던가 아니면 신사업 부문의 수익성은 아직 좀 물음표잖아요. 그리고 점점 더 치열해지는 경쟁 환경, 이런 위험 요인들도 무시할 수 없거든요. 오늘은 좀 더 균형 잡힌 시각에서 특히 쿠팡이 안고 있는 잠재적 위험과 도전 과제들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쿠팡이라는 기업이 도대체 어떤 곳인지 아주 기본적인 정보부터 자세히 짚고 넘어가죠. 청취자분 자료를 보니까 2010년에 시작해서 한국 법인은 2013년에 설립되었더라고요. 본사는 서울 송파구에 있고 와, 직원 수가 한국 법인 기준으로도 거의 9천 명, 그룹 전체로는 2022년 기준으로 무려 6만 3천 명. 이야, 정말 거대 기업이네요.
그렇죠. 강한승, 박대준 공동대표 체제고요. 미국 나스닥에는 CPNG라는 ticker로 상장되어 있고 소프트뱅크 비전펀드가 주요 투자자로 참여한 건 워낙 유명한 얘기죠.
네, 외형적인 성장은 정말 눈부십니다. 2024년 매출이 얼마라고요? 약 41조 2,901억 원, 달러로는 302억 6,800만 달러. 2024년에서 2024년까지 매출 성장률이 약 29%에 달했고 2년 연속 영업이익 흑자를 유지했다는 점, 이게 중요하죠.
네, 흑자 전환 자체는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그건 맞아요. 하지만 과거에 그 공격적인 투자 때문에 쌓인 누적 결손금, 이게 아직도 약 3조 8천억 원 수준이라는 점, 이건 좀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물론 흑자를 내면서 줄여나가고는 있겠지만 이 결손금을 완전히 해소하는 게 장기적인 재무 건전성 확보에 있어서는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핵심 과제라고 봐야죠.
맞습니다. 그 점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죠. 그래도 흑자 기조를 유지하면서 결손금을 줄여나가고 있다는 건 어쨌든 긍정적인 신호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쿠팡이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을 하고 있는지 그 사업 모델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단순한 온라인 쇼핑몰이 아니잖아요, 쿠팡은.
그렇죠. 종합 커머스 플랫폼이라고 봐야죠.
네, 자체 물류 인프라에 구독 서비스, 그리고 정말 다양한 신사업까지 결합한 형태인데요. 크게 보면 이커머스, 배송 서비스, 멤버십 서비스, 그리고 신사업 부문 이렇게 나눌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핵심 중의 핵심이죠. 이커머스, 즉 product commerce 부문.
쿠팡이 직접 상품을 매입해서 판매하는 방식 1P도 있고 다른 판매자들이 물건을 팔 수 있게 장을 열어주는 오픈마켓, 즉 마켓플레이스 3P도 운영하고 있죠. 뭐 식품, 가전, 의류 진짜 없는 게 없을 정도예요. 2024년 기준으로 이 부문 매출만 약 36조 원. 와. 그리고 전년 대비 18% 성장했어요.
성장률 18%.
네, 그리고 활성 고객 수가 무려 2,280만 명에 달하고 고객 1인당 매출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이게 다 그 강력한 로켓 배송 시스템 덕분이겠죠.
글쎄요, 로켓 배송의 영향이 크긴 하겠지만 그 이커머스 성장 자체만 놓고 보면 국내 이커머스 시장 전체 성장률은 사실 좀 둔화되는 추세거든요. 게다가 최근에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 같은 중국계 플랫폼들의 공세가 정말 거셉니다. 이런 상황에서 쿠팡이 과연 지금과 같은 뭐 18%라는 높은 성장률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문제라고 생각해요. 경쟁이 훨씬 더 심해질 거라는 거죠.
아, 그 경쟁 심화 부분은 확실히 고려해야겠네요. 알리, 테무 공세가 만만치 않으니까요. 자, 다음은 쿠팡하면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거죠. 바로 배송 서비스 로켓 배송입니다. 2014년에 이걸 도입하면서 한국 이커머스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그건 정말 혁신이었죠.
자체 물류센터와 배송 인프라를 직접 구축해서 다음날 배송은 이제 뭐 기본이고 새벽 배송, 심지어 당일 배송까지 가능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쿠팡 친구라고 불리는 배송 기사님들을 직접 고용해서 서비스 품질 관리에도 굉장히 힘쓰고 있고요. 전국의 7개 대형 물류센터, 그리고 1,000대가 넘는 배송 차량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6년까지는 전국 로켓 배송 권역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다니, 야, 정말 대단한 인프라 투자예요.
네, 인프라 규모는 정말 대단합니다. 하지만 그 대규모 물류센터 운영이나 배송 인력을 직접 고용하는 방식은 필연적으로 높은 고정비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지속적인 자동화 설비 투자로 효율성을 높이려고 하겠죠. 실제로 2024년에는 물류센터 자동화 비율이 2배나 증가했다고 하고요. 그렇지만 그 투자 비용을 회수하는 문제라던가 계속되는 인건비 상승 압박, 그리고 간헐적으로 불거지는 배송기사 처우 문제 같은 노무 관련 이슈들, 이런 것들도 잠재적인 위험 요인으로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단순히 인프라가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고정비 부담과 노무 이슈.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네요. 세 번째는 멤버십 서비스 와우 멤버십입니다. 이것도 쿠팡의 정말 강력한 무기 중 하나죠. 월 구독료 지금 4,990원이죠. 이걸 내는 유료 멤버십인데 와우 회원에게는 무료 배송, 무료 반품, 할인 쿠폰은 기본이고 OTT 서비스인 쿠팡플레이까지 제공하잖아요. 이게 고객 충성도를 높이는 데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료 보니까 재구매율이 80% 이상.
네, lock-in 효과는 확실히 강력하죠.
2024년 월간 사용자 수가 3,240만 명이고 쇼핑앱 시장 점유율이 80%가 넘는다니 이건 뭐 거의 압도적이네요. 쇼핑앱 단독 사용률도 57.6%나 되고요.
수치상으로는 그렇죠. 하지만 그 현재 어떻게 보면 매우 저렴한 월 4,990원이라는 구독료가 과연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을까? 이게 첫 번째 의문이고요. 만약에 가격을 인상한다면 고객 이탈 규모가 어느 정도일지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와우 멤버십 혜택을 유지하기 위한 비용 부담, 특히 쿠팡 플레이 같은 콘텐츠 확보 비용은 계속 증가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다 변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아, 멤버십 가격 인상 가능성. 이건 정말 민감한 문제겠네요. 고객 반응이 어떨지. 자, 마지막으로 신사업 부분입니다. 쿠팡은 이커머스 외에도 정말 다양한 사업을 공격적으로 확장하고 있어요. OTT 서비스인 쿠팡 플레이, 음식 배달 서비스인 쿠팡 이츠, 또 핀테크 서비스인 쿠팡페이, 그리고 해외 사업으로 대만 시장에 진출했고 최근에는 글로벌 명품 플랫폼인 파페치까지 인수했죠. 정말 끊임없이 사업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네, 외형 확장은 정말 공격적이에요.
쿠팡 플레이는 2024년에 OTT 앱 다운로드 1위를 기록했고 2025년 월간 활성 사용자 MAU가 748만 명에 달하면서 토종 OTT 2위 자리까지 올라섰어요. 티빙을 제쳤죠. 대단합니다. 쿠팡이츠는 2024년 매출이 1조 8,819억 원으로 전년 대비 138%나 성장했고 심지어 영업이익 흑자 전환까지 성공했어요. 파페치를 포함한 성장사업 전체 매출은 4조 8,808억 원으로 4배 이상 증가했고요. 이 신사업들의 성장 잠재력이 정말 엄청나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성장세 자체는 매우 가파른 게 사실입니다. 숫자들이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도 핵심은 수익성 문제예요. 예를 들어 쿠팡이츠, 매출은 작년에 138%나 늘었지만 영업이익률은 고작 1.1% 수준입니다. 매우 낮죠. 이게 배달시장 경쟁이 얼마나 치열한지를 보여주는 거고요. 특히 최근에 다시 불붙은 무료 배달 경쟁이 심화되면 수익성이 다시 악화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파페치 인수 역시 이게 과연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지, 그리고 인수 후 통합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 문제 등은 아직 좀 지켜봐야 하는 불확실성이 큰 부분이고요. 쿠팡플레이도 MAU는 늘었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이나 스포츠 중계권 확보 등에 들어가는 비용이 계속 증가하면서 수익성에는 계속 압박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 이 신사업 확장은 외형 성장에는 분명히 기여하지만 아직까지는 수익을 내기보다는 투자를 하는 단계에 가깝다고 봐야 합니다. 이 부문에서 발생하는 적자를 어떻게 관리하고 이걸 언제쯤 흑자로 전환시킬 수 있느냐, 이게 쿠팡에게 주어진 또 하나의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신사업들의 성장은 눈부시지만 아직 수익성 확보라는 큰 숙제가 남아있는 거네요. 그럼 각 사업 부문을 조금만 더 깊게 들여다볼까요? 먼저 이커머스, product commerce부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 매입 1P와 셀러 중개 3P를 병행하고 있고 로켓 배송은 물론이고 신선식품을 위한 로켓프레시도 제공하고 있죠. 마켓플레이스를 통해서 판매자 지원 프로그램 같은 것도 운영하고 있고요. 2024년 매출 36조 원 이상, 1인당 매출이 약 44만 6,500원, 달러로는 320달러 정도를 기록하면서 고객 활성화와 구매 빈도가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세부 지표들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국내 이커머스 시장 전체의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다는 큰 흐름 속에서 쿠팡이 계속해서 이런 높은 성장률, 높은 고객당 매출 증가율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미지수예요. 특히 중국 플랫폼들의 저가 공세가 계속된다면 가격 경쟁 압박도 받을 수 있고요.
다음은 배송 인프라인데요. 전국의 7개 대형 물류센터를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고 쿠팡 친구를 직접 고용해서 관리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죠. 특히 주목할 만한 건 AI 기반의 수요 예측 시스템을 도입하고 물류센터 내 자동화 설비 투자를 계속 확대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2024년에는 자동화 비율이 2배나 증가했다고 하고 이걸 통해 효율성을 계속 높여가고 있는 거죠. 2026년까지 전국 로켓 배송 가능 지역 확대 목표도 이런 투자가 뒷받침되어야 가능할 거고요. 이런 투자가 결국 서비스 품질 향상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비용 절감 효과로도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네, 효율화 노력은 당연히 하고 있겠죠. 그 방향 자체는 맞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높은 고정비 부담 문제는 남아 있고요. 자동화 설비 투자라는 게 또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는데 그 투자 비용을 언제 어떻게 회수할 것이냐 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건비 상승 압박은 계속될 거고요. 노무 관련 이슈도 언제든 다시 불거질 수 있는 잠재적 위험 요인으로 남아있다고 봐야 합니다.
멤버십, 와우 멤버십도 다시 한번 보면요. 월 4,990원이라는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무료 배송, 무료 반품, 쿠팡플레이 시청까지 혜택이 정말 많죠. 이게 고객들을 꽉 붙잡는 비결인 것 같아요. 2024년 MAU 3,240만 명, 1개월 기준 재구매율 82%, 쇼핑앱 단독 사용률 57.6%. 이 숫자들 자체가 증명하고 있다고 봅니다.
네, 현재로서는 강력한 lock-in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현재 그 저렴한 구독료가 지속 가능할 것인가, 그리고 가격 인상 시 고객 이탈은 어느 정도일까, 이게 가장 큰 불확실성이고요. 또 쿠팡플레이 같은 부가 혜택을 계속 제공하기 위한 비용 부담도 점점 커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쿠팡플레이 얘기가 나왔으니 좀 더 자세히 보면요. 2020년에 론칭해서 정말 빠르게 성장했죠. 토종 OTT 중에서는 이제 확실히 2위 자리를 굳힌 것 같아요. 특히 스포츠 중계, 뭐 K리그나 해외 축구 중계권 확보한 거, 그리고 SNL 코리아 같은 오리지널 콘텐츠 강화 전략이 제대로 먹힌 것 같습니다.
2025년에는 광고형 요금제 AVOD 도입을 통해서 수익 모델 다각화로 꾀하고 있다고 하고요. MAU 748만 명 2025년 기준으로 티빙을 제쳤다는 건 정말 대단한 성과예요.
MAU 성장세는 뚜렷하죠. 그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글로벌 공룡인 넷플릭스와의 경쟁은 물론이고 티빙, 웨이브 같은 국내 OTT들과의 경쟁도 여전히 치열합니다. 이런 경쟁 환경 속에서 계속해서 매력적인 콘텐츠를 확보하고 제작하려면 막대한 투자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결국 수익성에는 계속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광고형 요금제 도입이 과연 이런 수익성 개선에 얼마나 실질적인 기여를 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성공을 장담하기 이르죠.
쿠팡이츠도 한번 볼까요? 2019년에 시작해서 이것도 정말 빠르게 성장했죠. 2024년에는 매출 1조 8,819억 원에 영업이익 217억 원을 기록하면서 드디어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최근에 무료 배달 전략을 공격적으로 확대하면서 사용자 기반을 다시 넓혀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2024년 12월 기준으로 월간 사용자가 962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흑자 전환 자체는 긍정적인 시그널이죠. 하지만 아까도 지적했듯이 영업이익률이 1.1%에 불과하다는 점. 이건 배달 시장의 극심한 경쟁과 그만큼 수익성 확보가 어렵다는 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지금은 무료 배달로 사용자를 끌어모으고 있지만 이게 결국엔 다시 출혈 경쟁으로 이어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수익성이 다시 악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아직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마지막으로 핀테크, 쿠팡페이인데요. 현재는 주로 쿠팡 내부 결제 시스템으로 사용되고 있지만 앞으로는 외부 제휴처를 확대하고 나중결제, BNPL 같은 새로운 금융 서비스 출시도 준비하면서 영역 확장을 모색하고 있다고 해요.
네, 핀테크 시장 진출 의지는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핀테크 시장에는 이미 네이버페이나 카카오페이 같은 정말 막강한 경쟁자들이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쿠팡페이가 과연 쿠팡이라는 울타리를 넘어서 외부 결제 시장으로 성공적으로 확장할 수 있을지는 좀 미지수라고 봅니다. 쉽지 않을 거예요. 게다가 금융 서비스는 규제 환경 변화에도 상당히 민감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변수가 될 수 있고요.
네, 각 사업 부문별로 강점과 동시에 풀어야 할 숙제들이 명확하게 보이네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최근 실적인 2025년 1분기 실적 발표와 그에 따른 주가 반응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게 또 아주 흥미로운데요. 5월 6일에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그날 24달러였던 주가가 다음 날 바로 26.60달러로 마감했어요. 하루 만에 약 10.83%나 급등한 거죠.
네, 주가 반응은 확실히 뜨거웠습니다.
사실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EPS는 시장 예상치였던 0.07달러를 약간 밑도는 0.06달러를 기록했거든요. 그런데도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올랐다는 말이죠.
이건 제 생각에는 견조한 매출 성장세, 그리고 특히 영업이익이 정말 폭발적으로 증가한 점, 여기에 더해서 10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 승인 소식까지 이런 것들이 투자자들에게 아주 강력한 긍정적 신호로 작용한 결과라고 봅니다. 핵심 사업의 수익성이 개선되는 동시에 신사업의 높은 성장률까지 보여줬다는 점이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주가 상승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봐야 해요. 말씀하신 대로 주당 순이익 EPS가 시장 기대치 0.07달러에 못 미치는 0.06달러를 기록했다는 점, 이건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수익성이 전반적으로 개선된 건 맞지만 시장이 기대했던 수준에는 결국 도달하지 못했다는 뜻으로 해석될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사주 매입. 네, 단기적으로는 주가를 부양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죠. 주주 환원 정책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것 자체가 기업의 근본적인 가치 상승을 담보하는 건 아닙니다. 장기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결국 지속적인 실적 개선, 즉 펀더멘털 개선이 뒷받침되어야만 하는 거죠. 자사주 매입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네, EPS가 기대치를 하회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 그래도 전반적인 숫자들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시장이 더 긍정적으로 반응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럼 그 1분기 펀더멘탈, 재무제표와 성장성 지표들을 좀 더 상세하게 파고 들어가 볼까요? 쿠팡의 저력이 여기서 드러나는 것 같은데요. 먼저 매출액입니다. 11조 4,876억 원, 달러로는 79억 800만 달러를 기록하면서 역대 최대 분기 매출을 달성했어요.
네, 분기 최대 매출 기록은 맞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21% 증가한 수치입니다. 환율 영향을 제외하면요. 시장에서 뭐 경쟁 심화다, 소비 둔화다 우려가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세가 꺾이지 않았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겠죠?
21% 성장.
그리고 정말 놀라운 건 영업이익입니다. 무려 2,337억 원, 달러로는 1억 5,400만 달러를 기록했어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약 4배, 정확히는 340%나 급증한 수치입니다. 와, 4배라니. 영업이익률도 작년 1분기 0.56%에서 이번 분기 1.99%로 크게 개선되었어요. 수익성 개선 노력이 정말 빛을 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영업이익 증가폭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4배 증가는 대단한 숫자죠.
그리고 드디어 순이익입니다. 1,140억 원, 달러로는 1억 1,400만 달러를 기록하면서 분기 순이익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건 정말 의미 있는 성과라고 생각해요. 오랫동안 적자 기업이라는 꼬리표가 있었는데 말이죠.
네, 분기 순이익 흑자 전환 자체는 매우 긍정적인 milestone이죠.
또 매출 총이익을 보면 23.16억 달러로 전년 대비 20% 증가했고 환율 중립 기준으로는 31% 증가, 매출 총이익률은 29.3%로 217bp나 개선되었어요. 이건 핵심 사업의 수익 구조 자체가 아주 탄탄해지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조정 EBITDA도 3.82억 달러를 기록했고 마진율은 4.8%로 88bp 개선되었습니다. 전반적인 운영 효율성이 계속 높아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성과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이커머스 경쟁 심화나 소비 둔화 같은 상당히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루어낸 것이기 때문에 더욱 값지다고 평가하고 싶어요. 쿠팡의 물류 효율화 전략이나 신사업 확장을 통한 수익성 개선 전략이 제대로 통하고 있다는 증거 아닐까요?
네, 제시된 숫자들은 분명히 인상적입니다. 특히 영업이익과 순이익의 개선폭은 정말 놀라울 정도예요. 그 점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몇 가지 점을 좀 더 신중하게 고려해 볼 필요가 있어요. 첫째, 매출 성장률. 환율 효과를 제외하고 21% 성장. 여전히 높은 수치임에는 틀림없지만 과거 쿠팡이 보여줬던 정말 폭발적인 성장률과 비교하면 다소 둔화된 모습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게 국내 시장이 어느 정도 포화 상태에 이르렀고 경쟁 심화의 영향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보고 기준 성장률은 11%로 환율 효과를 제외해야 21%라는 점도 인지해야 하고요.
아, 성장률 둔화 가능성?
둘째, 영업이익률 1.99%로 크게 개선된 건 맞지만 여전히 2% 미만입니다. 절대적인 수치로 보면 아직 그렇게 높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이게 아직 수익성 측면에서 완전히 안정적인 궤도에 올랐다고 단정하기에는 조금 이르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신사업 부문의 적자를 고려하면 전체적인 수익성 개선은 앞으로 더 필요하고요. 셋째, 순이익 흑자 전환. 네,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 하지만 이게 과연 일회성 요인의 영향은 없었는지, 그리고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흑자 구조를 갖췄는지는 다음 분기 또 그 다음 분기 실적들을 통해서 계속 확인해 나가야 할 부분입니다. 더군다나 아까 지적했듯이 EPS가 시장 기대치를 하회했다는 점은 이 순이익의 질에 대해서 약간의 의문을 남길 수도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조정 EBITDA. 이 지표는 감가상각비처럼 실제 현금 유출이 없는 비용들을 제외하고 계산하기 때문에 실제 기업의 현금 흐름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조정 EBITDA 마진율 개선도 물론 긍정적이지만 실제 순이익률과 함께 봐야 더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숫자 이면에 숨겨진 의미들을 그렇게 또 해석해 볼 수도 있겠네요. 성장률 둔화 가능성, 아직 낮은 이익률, 순이익의 지속 가능성 문제, 그리고 조정 EBITDA 지표의 한계까지. 그럼 이번에는 사업 부문별 실적을 좀 더 상세하게 나눠서 분석해 볼까요? 여기서 쿠팡의 강점과 미래 성장 동력이 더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먼저 핵심 사업인 product commerce 부문입니다.
1분기 매출이 69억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환율 중립 기준으로 보면 16% 성장한 수치입니다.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은 같은 기간 국내 전체 이커머스 시장 성장률이 2.6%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시장 평균 성장률의 6배가 넘는 성장률을 보인 겁니다. 야.
네, 시장 대비 아웃퍼폼한 것은 사실이네요.
활성 고객 수도 2,340만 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9% 증가했고요. 매출 총이익률은 31.3%로 무려 300bp 이상 개선됐고 조정 EBITDA 마진율도 8.0%로 아주 견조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이건 쿠팡의 국내 시장 지배력이 더욱 강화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확실히 수익성까지 갖춘 핵심 캐시 카우 사업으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결과라고 생각해요.
네, product commerce 부문의 성과 자체는 인정합니다. 시장 평균을 크게 상회하는 성장률이나 수익성 개선 지표들은 긍정적이죠. 하지만 여기서도 다시 한번 봐야 할 것은 그 16% 성장이라는 수치가 과거 쿠팡이 보여줬던 성장률에 비해서는 분명히 둔화되었다는 점입니다. 부인할 수 없어요. 활성 고객 증가율 9% 역시 예전의 폭발적인 증가세와 비교하면 다소 평이한 수준이고요. 수익성 개선은 물론 좋은 일이지만 이것이 앞으로의 추가적인 성장을 담보하는 것은 아닙니다. 경쟁이 점점 더 심화되는 환경 속에서 현재의 마진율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성장을 지속하는 것이 앞으로의 큰 과제가 될 겁니다.
1분기 매출이 10억 3,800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환율 중립 기준으로 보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78%나 성장했습니다. 와, 78% 성장이라니 정말 대단하죠. 이 신사업들이 쿠팡의 새로운 성장 엔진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조정 EBITDA 손실폭도 전년 동기 대비 1,800만 달러나 개선되었고요. 특히 대만에서의 로켓 배송 사업이 상당히 의미 있는 성장을 보이고 있다고 하고 또 파페치 인수를 통해서 글로벌 명품 시장으로 빠르게 진출하고 있다는 점은 쿠팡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매우 밝게 해주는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개발 사업 부문의 78%라는 성장률은 숫자만 보면 정말 대단해 보이죠. 하지만 이 성장률에는 최근에 인수한 파페치의 실적이 포함되면서 생긴 어떻게 보면 좀 착시 효과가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파페치를 제외한 기존 사업들, 예를 들면 쿠팡이츠나 쿠팡플레이, 대만 사업만의 순수한 성장률은 어느 정도인지를 좀 더 면밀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조정 EBITDA 손실폭이 개선된 것은 물론 긍정적인 방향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1분기에만 1억 6,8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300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손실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엄청난 손실을 과연 언제쯤 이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을 것인가, 이게 관건이죠. 특히 파페치 인수 후의 통합 과정이라든가 실제 시너지 창출 여부는 아직 불확실성이 매우 높고요. 대만 사업 역시 초기 투자 비용 부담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이 신사업들의 높은 성장률이라는 화려한 이면에는 여전히 막대한 비용 부담과 수익성 확보라는 무거운 과제가 남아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파페치 인수 효과를 제외한 순수 성장률, 그리고 여전히 큰 규모의 손실, 이 부분은 확실히 냉정하게 봐야 할 필요가 있겠네요. 자, 그 외에 또 살펴볼 만한 요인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아까 잠깐 언급됐던 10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 승인 같은 거요. 저는 이게 주주 가치 제고에 대한 회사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경영진이 회사의 미래 성장성과 수익성에 대해 그만큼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로 해석될 수도 있고요.
네, 자사주 매입 발표 자체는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요인이죠. 주가에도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지속적인 기업 가치 상승으로 이어지려면 결국에는 펀더멘탈 개선이 핵심입니다. 자사주 매입은 보조적인 수단일 뿐이죠.
그리고 물류 자동화나 AI 기반 수요 예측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이건 단순히 비용을 절감하는 차원을 넘어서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서비스 품질 자체를 향상시켜서 장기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아주 중요한 기반이 될 거라고 봅니다. 쿠팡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죠.
운영 효율성 개선 노력은 당연히 필요하고 또 잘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효과가 과연 앞으로도 계속 지속될 수 있을지, 그리고 알리나 테무 같은 경쟁사들 역시 물류나 효율성 개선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쿠팡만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시장 기대치를 하회한 EPS는 여전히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게 다음 분기 또 그 다음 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투자자들에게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종합적으로 평가해보자면 쿠팡은 분명 성장과 수익성 개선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일부 성과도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동시에 국내 시장의 성장 둔화 가능성, 신사업 부문의 수익성 확보라는 불확실성, 점점 더 치열해지는 국내외 경쟁 환경, 그리고 아직도 남아있는 막대한 누적 결손금 해소라는 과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해외 진출 역시 성공 가능성과 함께 그만큼의 위험 부담도 공존하고 있고요. 그래서 마냥 낙관적으로만 볼 수는 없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정말 쿠팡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다각도로 분석해 본 것 같습니다. 혁신적인 로켓 배송을 기반으로 한국 이커머스 시장을 거의 장악하다시피 했고, 와우 멤버십을 통해서 강력한 고객 lock-in 효과를 구축했죠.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쿠팡플레이, 쿠팡이츠, 대만 진출, 파페치 인수 등 신사업과 해외 시장으로 정말 끊임없이 확장하면서 새로운 성장 스토리를 계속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최근이 2025년 1분기에는 역대 최대 분기 매출과 함께 큰 폭의 이익 개선을 보여주면서 그동안 지적받아왔던 수익성까지 증명하기 시작했다는 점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물론 전문가님께서 지적해 주신 것처럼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저는 쿠팡이 가진 그 혁신의 DNA와 강력한 실행력을 고려할 때 이러한 과제들도 충분히 극복하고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쿠팡이 지금까지 이룬 성과는 정말 대단하다는 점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부인할 수는 없는 사실이죠. 하지만 오늘 저희가 쭉 논의했던 것처럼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에요. 핵심 이커머스 사업의 성장률을 어떻게 계속 유지할 것인가, 신사업 부문의 수익성을 언제, 어떻게 확보하고 막대한 누적 결손금을 해소할 것인가, 점점 더 치열해지는 국내외 경쟁 환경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리고 대만이나 파페치 같은 해외 사업을 성공적으로 안착시킬 수 있을 것인가. 앞으로 쿠팡이 넘어야 할 허들이 정말 많습니다. 따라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쿠팡의 엄청난 성장 잠재력과 동시에 저희가 오늘 짚어본 여러 위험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아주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의 분석이 청취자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성장과 수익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며 계속해서 시장을 놀라게 할 수 있을지, 특히 글로벌 경쟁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어떤 혁신적인 다음 수를 보여줄지 함께 지켜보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본 컨텐츠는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또는 매도 추천이 아님을 분명히 밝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은 청취자 여러분 각자의 판단과 책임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이 정보는 AI에 의해 생성된 내용이 일부 포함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정보의 차이나 오류 가능성에 대해 항상 유의하시기 바랍니다.